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아니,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연근입니다. 연근인데 가격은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뭐 이렇게 저 아이들 뭐 팔뚝만한 그 정도 정도 사이즈 제품이고요. 엔씨백화점 식품관 김스클럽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이런 거 뭐 왜 사냐 했는데 거기 저 돌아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 아줌마가 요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기름에 튀겨서 주는데 어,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한번 집에서 해 먹어 보려고 <laughs> 그래서 구입했고요. 아, 연근이라는 거는 연꽃의 뿌리입니다. 연꽃의 뿌리인데 어? 그런 거야? 그럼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 그러고요. 뭐 몇 가지 정도만 먹을 수 있으니까 뭐 사서 드셔야 될 것 같고, 어, 보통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뭐 수확하는 연근이 뭐 즙이 많고 맛이 좋다고 그러니까 조금 이르긴 하죠. 아, <clears throat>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드시면 약간 좀 떫은 맛이 날 수 있는데 껍질 벗기진 후에 뭐 소금이나 식초에 좀 담가 드시면 뭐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보통 연근 같은 경우에는 뭐 간장 같은 거에서 조림으로 많이 드시고 뭐 튀김, 수프, 찜, 전, 죽, 샐러드 등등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데 오늘은 튀김으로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잘라갖고 뭐 기름에 바로 튀겨 먹을 거고요. 뭐 효능은 뭐 탄닌, 철분, 아미노산, 비타민 씨 등등 뭐, 어, 식물 쪽에서 뭐 영양소야 뭐 다 풍부하다고 되어 있고, 어, 탄닌의 수렴 성질 때문에 상처를 틀어막고 빨리 낫게 하는 효과도 있다고 그러는데 잡설이 길었습니다. 나무 위키 열심히 읽었고요. <laughs> 자, 이제부터 한번 잘라갖고, 어, 튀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깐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쪽을 보니까 이제 연근 모양이 살짝 나와 있죠. 돼 있고 이쪽은 이렇게 돼 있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고구마 같기도 하고 그 수세미라는 거, 어, 식물 보시는 분 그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 한번 잘라볼까? 손으로 좀, 좀 단단한 편이고요. 잘라보시게 되면 가운데를 잘라야겠다. 으자, 어휴, 자, 요렇게 생긴 구멍이죠. 자, 콧구멍 두 개 있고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구멍이 뚫려 있는데, 자, 구공탄인가 보다. 자, 하여튼 잘라갖고 아, 밖에 좀 깎아가지고, 자, 한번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껍질 벗기는 거는 뭐 그 감자 벗기는 걸로 이렇게 벗겨주시면 잘 벗겨지고요. 자, 마저 벗겨서 잘 잘라서 한번 튀겨 먹어봅시다. 너무 예열했나? 기름이 막, 자, 들어가고요. 자, 기름 튀기는 소리들 많이들 좋아하시는데, 아, 뜨거워라. 조심해야겠다. 자, 결이 좀 상당히 좀 단단하더라고요. 단단해서, 어, 좀 뜯어주실 때 좀 조심해서 칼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거기서는 튀김 가루를 입혔나? 자, 튀길 때는 좀 상당히 좀 사각사각한 느낌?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그냥 먹어도 죽진 않겠지.
좀 그 섬유질 같은 게 많고, 음, 약간 그 무 있잖아요. 무 질긴 거. 어, 좀 그런 거 먹는 듯한 느낌? 음, 먹진 못하겠다. 먹다 좀 씹다가 즙은 좀 나오긴 하는데 먹다가 뱉어버렸습니다. 자, 아, 제일 굵은 거를 진작에 넣었어야 되는데. 자, 아무튼 슬슬 익어가고 있는데 과연 제 맛이 날까? 튀김가루 같은 거 입혀야 될 것 같은데. 뭐 아니면 어때요? 자, 약한 불로 해서 천천히 익혔어. 자, 먹어볼 텐데. 자, 우선 하나 뭐 이렇게 급해. <laughs> 조금 더 익어야겠다. 자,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얇은 거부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마, 저 편의점에서, 저기 마트에서 하는 아줌마들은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거고. 음, 괜찮네. 사각사각 하면서. 좀 두꺼운 건 별로일 것 같은데 얇은 건 적당한 것 같고요. 음. 뭐 이렇게 별로 이렇게 뭐 자체로 이렇게 뭐 맛이 있다 그런 건 아니죠. 아까 뭐 보셨듯이 뭐 영양적인 성분이 많으니까 드시는 건데, 좀 그 간장으로 졸인 것보다 좀 사각사각한 그런 맛이 더 강한 것 같고요. 자, 마요네즈가 좀 어울리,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마요네즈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, 마요네즈 찍어 먹어보면 뭐 괜찮은 정도이고, 그 다음에 겨자 소스. 겨자 소스 넣으면은 연근 조림이랑 비슷하려나? 자, 겨자 소스 넣게 되면 음, 뭐 둘 다 적당히 어울리긴 한데 뭐 딱 궁합이 좋은 것 같진 않고요. 그냥 간단하게 그 저 뭐야 소금으로 간만 살짝 하시면 그게 딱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음, 하여튼 뭐 몸에도 좋고 뭐 영양소가 풍부하다니까 철분, 뭐 탄닌, 아미노산, 비타민씨 등 많고 씹는 식감도 괜찮아서 이렇게 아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하여튼 그런 제품 맛있게 드셔보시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